자, 오늘은 이번에 이제 곡률이 변하는 운동, 그걸 배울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실제 우리가 직선 운동, 이렇게 이제 데카르트 좌표계 X, Y로 해서 이제 자동차가 이렇게 가잖아요. 맞죠? X 좌표계 또는 위로 올라가면 Y 좌표계 쓰죠. 맞죠? 근데 현실은 어때요? 현실은 진짜 이렇게 평평한 도로예요? 현실 어때요? 이렇게 울퉁불퉁하잖아. 자동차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잖아요. 맞죠? 좀 너무 오버해서 그린 거긴 하지만이, 그러니까 현실은 이렇게 곡률이 있다는 거죠. 여기 또는 여기도 곡률이 있다는 거죠. 이렇게. 즉 곡률이 여기 곡률이랑 여기 언덕이랑 어때요? 여기 언덕이 다르죠? 그냥 곡률이 변하는 이런 curvature motion, 길 따라 곡률이 변하는 운동, 이렇게 곡률이 있고 이런 곡률이 달라지죠. 이런 운동을 하는 거예요. 오늘은 이 운동은 어떻게 푸는지 햄이 확실하게 알려줄 테니까 집중해서 들으면은 모든 문제 풀 수 있습니다. 한 방에. 자, 열심히 한번 배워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Mecademy의 민식회입니다. 하루 1시간 역학 공부합시다. 자, 오늘은 이제 curvature motion, 즉 이제 곡률이 변하는 곡률 운동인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게 자동차 이 샘플이 있잖아요. 자동차 샘플. 그래서 여기 이렇게 가다가 이 곡률에 꺼지고 다시 언덕으로 올라가잖아요. 이런 길을 실제로 운동하죠. 맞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풀어야 되나? 그거는 간단합니다. 뭐냐면은 이걸 linear motion 더하기 circular motion이라고 이해하면 돼요. 뭐라고? Linear motion 더하기 일반 이제 직선 운동이 더하기 circular 이제 원 운동, 그 두 가지가 합쳐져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이제 그 해석하는 형태는 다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 linear motion은 말 그대로 이제 tangential motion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 곡률이라도 이쪽 부분은 뭐예요? 접선이죠, 접선. 접선 방향의 motion을 우리는 그냥 linear motion이라고 할 거예요. 이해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 하는 방법대로 AT 그래프, VT 그래프, ST 그래프 지금까지 그려왔죠? 그 옛날에 했던 1차원 운동, 2차원 운동처럼 그 중에 1차원 운동만 써가지고 똑같이 풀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움직이잖아. X축으로 1차원 운동하기. 근데 이거를 이렇게 움직이더라도 그냥 이것도 이런 S 그래프 해가지고 이렇게 간다. 똑같이 간다. 1차원으로 간다. 이렇게 해석할 거예요.
이해돼요? 그렇게 풀면은 모든 문제 풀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생님 아까 이 tangential motion 말고도 linear motion, tangential motion 말고 아까 circular motion은 언제 써요? 이거는 언제 쓰는지 이제 물어볼 수 있잖아요. 맞죠? 언제 쓰냐면은 봐봐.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우리가 이 거리, 이동 거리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tangential motion으로 푼다 했잖아요. 그냥 이동 거리로 1차 운동으로 풀 건데 거기서 봐봐. 현실은 어때요? 곡률이 어떻게 돼? 여기 보면은 이 A점에서의 이 곡률이 있을 거 아니야. 그 다음 C점에서의 곡률이 또 다를 거 아니에요. 맞죠? 지금 다르죠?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는 햄이 언제나 문제 뭐 물어본다고? A는 얼마인가? V는 얼마인가? S는 얼마인가? 이것만 밖에 물어볼 게 없잖아. 우리 운동의 3요소 외에는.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가속도를 물어볼 때 있어요. A점에서의 가속도를 구하시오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여기에 tangential 가속도를 구하고 여기에 법선 가속도를 구해야 돼요. 여기도. 이해되죠? 그러니까 A점에서 지금 A점에서의 그 법선이랑 tangential을 따로 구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여기 이 AN은 어떻게 구해? 그러니까 여기는 R분의, 그러니까 여기는 곡률분의 V제곱 이렇게 구합니다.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A점에서는 A 때 속도를 넣어야 되죠. 그걸 쓰는 거예요. 똑같이. 이거는 R이에요. 반경인데 곡률로 해서 동역학에는 로를 많이 쓸 거예요. R로 해도 상관없어요. 이해하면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쓸 거기 때문에 이때는 가속도 구할 때만 이걸 쓰기 때문에 가속도 구할 때만 이 circular motion의 개념을 이용합니다. 그럼 여기랑 C점 보자. C점에서는 뭘 써야 돼? 그럼 여기는 속도도 어때? VC의 제곱을 해야 돼요. 그 다음 이것도 뭐야? C점에서 곡률을 넣어야 돼. 그 다음 이때에도 이 접선의 속도가 여기 속도랑 여기 속도가 다를 수 있죠. 가속도는 똑같을 수도 있고 여기에 C점에서의 가속도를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도 포함되고 이 부분도 포함되고. 그래서 푸는 방법은 이거는 어떻게 풀 거라고? 이거는 우리가 그래프 그리기. 그래프 이렇게 되나? 그래프 그리기로 언제나 풀 겁니다. 오케이? 그럼 우리 지금까지 많이 해왔으니까 이거는 개꿀이에요. 엄청 쉬워요. 훨씬 더 쉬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가속도를 이제 어느 곡률 지점에서의 가속도 찾아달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그때 법선 찾고 법선 플러스 해가지고 이렇게 피타고라스로 해서 구합니다. 언제나. 햄이 이거는 학생들이 처음에는 좀 당황할 수 있어요. 하지만 사실은 실제로 해보면 더 쉽습니다. 그러니까 햄이 이거는 심화 문제로도 여러 개 풀어줄게요. 실제 동역학 너네 심화 문제도 얼마나 쉬운지를 내가 여러 문제를 풀어줄게. 약속할게요. 알겠죠? 자, 그렇게 해서 개념 이해하면은 똑같습니다. 푸는 방법은. 그 다음에 그 개념을 그대로 쓰고 여긴 조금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포인트 뭐냐면 포인트 B.
포인트 B라는 말은 inflection point. 이건 잘못됐네. Inflection point거든요. Inflection. 이거 미안해요. 오타예요. 그대로 갈게요. Inflection point가 뭐냐면 이제 변곡점. 이게 변곡점이거든요. 변곡점. 변곡점에서는 마치 여기 B점이에요. B점. 변곡점이 학생들 수학에서 변곡점 들어봤나? 변곡점이라는 게 여기서 조금 설명하자면 여기 곡률 A랑 여기 곡률 C가 다를 거 아니야. C점에서의 곡률이 지금 다르잖아. 그래서 곡률이 이제 달라진 그 지점, 그걸 변곡점이라고 해요. 마치 수학에서는 3차원 함수에서 이렇게 한 거 있죠. 이렇게. 이거 이 곡률이랑 봐봐. 이 3차 x의 y는 x의 3승 그래프예요, 이거. 그럼 여기서 여기 곡률이랑 여기 곡률이 어때요? 다르죠? 그래서 이 점을 뭐라고 불러? 이 점을 inflection point, 변곡점이라 해요. 오케이? 그때에 이 변곡점에서는 이 AN이, 이 법선이죠. AN. 이게 0이에요. 이것만 조심하세요. 왜 0이냐 설명해 줄게요. 왜 0이냐 하면은 여기는 곡률이 없어. 이 AN 구하는 공식이 뭐야? R분의 V제곱이잖아. 또는 로분의 V제곱이잖아. 여기에서는 뭐가 없냐면 뭐가 없다고? 곡률이 무한대예요. R이 무한대라. 왜냐면 평지야. 평지. 이게 순간적으로 직선이야. 그냥 곡률이 없는 직선이야. 오케이? 그래서 얘가 뭐라고? R이 무한대가 돼. 무한대. 로가 뭐라고? 곡률이 무한대가 돼. 평지에서는 곡률이 무한대입니다. 이 자동차 이렇게 있으면은 너네들 원운동이 아니니까 이렇게 할 때 이때는 곡률이 무한대입니다. R이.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가 돼? 0이 돼. 이해되죠? 이 부분만 조심하고 기억하고 좀 외우라고 하면은 좀 애들 부담스럽지만 이해하면 되겠죠. 당연하죠. 야, 평지에서는 곡률이 무한대니까 이게 AN이 0일 거 아니야. 법선 쪽에 구심가속도가 없잖아. 구심이라는 개념이 없잖아. 원운동이 아닌데. 이해되죠? 그 부분만 조심하고 해봅시다. 자, 정리 마무리하고 실제 여기는 예제 문제를 하나 풀어줄게요. 자, 어떻게 풀 거냐? 문제 보면은 언제나 가속도 찾아야 돼. 언제나 똑같아. 근데 우리가 뭘로 풀 거라고? How to solve. 이제 curvature는 어떻게 풀 거냐면은 이 tangential을 먼저 풀어요. Tangential. Tangential이 아까 접선이라 했잖아. 접선을 1차원 운동학으로 풀 거예요. 이해되죠? 그럼 뭐라고? 무조건 가속도 찾아야 돼. 그래서 AT 그래프 이렇게 나와요. 가속도를 찾고 어떻게 돼? 그 다음에 가속도가 이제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VT 그래프가 나오지? 그 다음 ST 그래프 나와 안 나와? 나와. 이렇게 나오지만 이렇게 우리가 풀 거지만 근데 현실은 어떻게 돼?
이런 식으로 곡률 운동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하지만 이동거리 개념으로 풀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똑같이 풀 겁니다. 그 다음에 그래프를 그리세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Calculate A를 찾아라. 즉 A 지점에서의 가속도가 다를 수 있고 B 지점에서 가속도가 다를 수 있고 C 지점에서 가속도 다를 수 있죠. 다 어떻게 푼다고? 루트에서 피타고라스의 다 각자가 이렇게 따로 물어보니까 according to curvature, 그러니까 곡률에 따라서 가속도를 계산할 줄 아셔야 됩니다. 이 부분. 그리고 포인트 뭐라고? 핵심 inflection. 이제 곡률, 그 곡률이 있는데 포인트에서는 어떻게 한다고? AN이 0. 여기는 2점이라고 했죠. 2점. 여기서 곡률이 이렇게 내려가는 곡률에서 올라가는 곡률로 바뀌잖아. 그럼 여기는 평지라 가지고 이 지점에서는 AN 법선이 0. 오케이? 여기는 원운동이 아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잠시 미분점이 0이라는 거예요. 이게 수학적으로 보면 그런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해를 하면 될 거예요. 똑같이 푸는 거니까 실제로 예제를 하나 풀어봅시다. 자, 봅시다. Dip, hump 이런 게 뭐냐면 이게 뭐 그냥 dip하고 뭐 이렇게 된 거겠죠. 이런 road를 지난다. 그럼 드라이버가 브레이크를 밟는데, 브레이크를 밟는데 어떻게 한다고? Uniform. Uniform이라는 거 일정하다는 거죠. 그럼 deceleration. 원래는 acceleration이 가속이잖아. 가속. 그러면 deceleration은 뭐야? 그 등가속으로 감속이죠. 그러니까 한글로는 감속. 한글이 생각이 안 나. 감속. 감속한다는 거예요. 그럼 가속도가 음이라는 거예요. 음. 가속도가 마이너스란 뜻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그녀의 스피드가 어떻게 된다고? 100km/h에서 어떻게 된다고? A에서 이게 100km라는 거죠. 100km. 이제 줄어들어. 어떻게? 50으로. 어디 포인트 C에서 여기가 50km. 이해되죠? 그 다음에 which is 이 120m를 갔대요. 여기서 여기까지 뭐라고? 이동거리 뭐 120m. 여기 60, 60 나와 있네. 맞지? 120m를 갔습니다. A에서 시작해서. 그럼 만약 passenger가 그 가속도를 경험했대. 얼마? Total 3. 가속도 total A total은 3이래요. 3m per sec 제곱. 어느 점에서? A점. 자, A점. 이 A점에서의 total은 3m per sec 제곱이래요. 근데 이거는 뭐라고? 이 루트 AN도 구해야 되고 AT도 구해야 되는 거 이해되죠? 그때 합쳐서 3이라는 말이에요. 자, 그럼 만약에 curvature 이제 C점이 150이라고 하면은 뭘 구해야 되냐면 첫 번째 A는 뭐? A 지점에서 curvature. 그러니까 그 곡률을 구해야 돼. A점에서의 곡률, 이런 곡률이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acceleration, 이제 가속도를 구하는데 포인트 B에서의 가속도를 구해주고 C에서의 total 가속도를 구해주세요. 아, 이것도 이게 문제를 보면은 어떤 학생한테는 와, 힘들다 뻥칠 거예요. 맞죠? 이게 예제라니, 나는 이제 X 됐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햄이 말한 대로 그대로 합니다. 그러면은 엄청 쉬워요. 햄이 심한 문제 다 풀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할 필요 없어. 진짜 딱 풀어보면은 와, 이렇게 쉽다니, 내가 A뿔 내가 가져가야겠다. 다른 사람들은 공식 외우고 막 이렇게 풀잖아요. 그거 필요 없어요. 오케이? 한 방에 한 가지 방법으로 갈 거예요. 자, 언제 어떻게 한다고? Tangential 방향은 1차 운동처럼 푼다고. T 그래프, VT 그래프, ST 그래프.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deceleration이니까 그 가속도가 음이죠. 그럼 마이너스 A0로 할게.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처음 속도는 몇이라고? 지금 A점에서 A점 처음 속도가 100이래. 100. 아, 100km니까 내가 SI 단위계로 바꿀게요. 100km per hour니까 이건 몇이라고? 이게 10에 100 곱하기 10의 3승이죠. 그 다음 3600이죠. 미터 per sec로 지금 바꾸는 작업입니다. 할 수 있겠죠? 22. 맨날 27.8이 나와요. 8m per sec. 오케이? 그럼 이게 27.8이에요. 그 다음에 시간은 안 가르쳐줬네. 시간 안 가르쳐주고 이게 음이니까 이게 상수함수니까 내려가면 적분이니까 어떻게 돼? 아래로. 그 다음 어느 점에서는 50이 된대. 50이니까 이거 반이겠죠. 아까 100이니까. 그러면 이 13.9. 13.9가 된대. 여기. 이해돼요? 이게 C점이에요. C점이. C점. 여기가 A점이고 시작점이. 자, 그 다음에 거리는 어떻게 돼? 거리는 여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위로 볼록. 자, 이거 1차 음이니까 위로 볼록이죠. 이렇게 이렇게. 이해돼요? 이렇게 위로 볼록. 그럼 끝났죠? 그래프를 좀 이쁘게 안 그려서 좀 학생이 좀 힘들 수도 있겠는데 학생들은 이쁘게 그려보세요. 햄은 원래 미술적 감각이 뛰어난데 너네들이 이거 강의 보면서 천천히 자기 그래프를 이쁘게 그려보세요. 왜냐면은 행님은 이게 책이 이렇게 공간이 별로 없잖아. 변명을 좀 하자면이. 자, 이제 완성하면 끝나는 거야. 완성하면. 자, 봅시다. 이게 뭐라고? 이게 델타 V라고. 오케이, VT죠. 그러니까 tangential 방향으로. 즉 여기죠, 여기. T0겠죠. T0에서 델타 V. 이 값이 몇? 여기 반이니까 13.9죠. 13.9. 이해돼요? 그러면 어떤 식이 나와? 이 면적이 13.9가 나오는 델타 V가 지금 13.9가 나와야 되죠. 근데 이게 뭐라고? 이게 마이너스 13.9예요. 즉 여기가 20, 이 감속하는 거니까 13.9에다가 마이너스 27.8이니까 마이너스 13.9니까 이게 마이너스 A0 T0 이렇게 나오죠. 이해돼요? 그럼 문자가 지금 두 개네. 하나 더 풀어야 되죠. 뭐야? A에서 C까지 거리가 몇?
120m네. 120m니까 여기죠, 여기. 이거 사다리꼴입니다. 사다리꼴이 델타 S죠. 즉 여기가 델타 S. 언제나 1차 운동처럼 푸는 거예요. 그래야 졸라 쉬워요. 이거 지울게요. 이거 지우고 공간이 없어서. 그럼 여기 사다리꼴은 어떻게 밑변이 13.9 더하기 27.8 밑변 더하기 밑변 곱하기 2분의 1에다가 높이가 몇? 이게 T0네. T0. 이거는 몇이에 120m가 나온다며. 여기 122. 자, 이거 하면 T0가 나오죠, 이거. 이게 델타 S잖아. 델타 S. 그러니까 식 하나, 식 두 개, 문자 두 개. 그럼 이미 다 푼 거죠. 수학적으로는 끝난 거예요. 식 두 개, 문자 두 개. 오케이. 햄한테 언제나 어떤 수학을 배우고 싶은 학생이 햄 어떻게 수학을 잘합니까? 수학을 푸는 방법을 알려주십시오. 햄이 말한 거 뭐라고? 식이랑 미수 개수가 맞으면 이미 수학적으로 끝. 다 푼 거예요. 그 다음 연립하면 끝나죠. 그게 수학 푸는 하나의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자, 봅시다. 풀어봅시다. 이거 한번 계산, 이거부터 해서 T0 구해볼게요. T0. 그럼 몇 나오냐면 T0가 5.76이 나와요. Sec. 오케이. 5.76초예요. 여기가 5.76초. 5.76이 나오면 여기 나오면 어떻게 돼? 가속도 나오죠? 가속도 구해볼게요. 그럼 가속도 A0가 몇이냐면 2.4가 나와. 2.41 m per sec 제곱. 크기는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41이겠죠? 자, 이제 다 끝났어. 가속도는 지금 등가속도니까 다 나왔어. 봐봐. 뭐 구하래? 자, 이거 지울게요. 지금 이거 문제 풀었으니 공간이 부족해서. 자, 지우면은 봐봐. A점에서를 뭘 구해? Curvature. 이제 곡률을 구해. A점에서 곡률. A점, 어? A점 곡률 구하는 공식이 뭐야? 이 로분의 뭐야? V제곱이잖아. 이해돼요? 그럼 여기서의 A점에서의 구하라고 하면 이 A를 누르면 어떻게 돼? A의 속도 몇이야? 27.8이네. 27.8의 제곱. 그 다음에 이거는 몇이야? 곡률은 지금 모르니까 이게 이때가 몇이 돼야 돼? 지금 모르네. 근데 뭐라고 했어? 이 사람이 아까 이제 문제를 다시 봐야 돼. 잘 조금 부족하면이 봐봐. A점에서 봐봐. 여기 봐봐. Passenger가 뭘 경험했냐면 total 가속도는 3으로 경험했대. 3 이거. 그러면은 A점에서 이거 나오죠. 그러면은 AN이 나오죠, 지금. 왜냐하면 total이 3이니까 A가 3이니까 이게 루트 AN 제곱 더하기 AT의 제곱이라 했잖아. 그러면 이게 AN을 구하는 거니까 얘가 3이잖아. 3. 그럼 3의 제곱이고 얘가 몇이 돼? T가 아까 구했지. 2.41, 2.41의 제곱. 그럼 넘어가면은 AN 나오죠? AN 구해볼게요. 그럼 몇 나오냐면은 AN은 3.2가 나와. 3.2. 3.19인데 3.2 할게요. 3.2 미터 per sec 제곱. 그러면 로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자, 계산해 볼게요. 그럼 몇이 나오냐면 로는 240 2가 나와. 41.5m가 나와. 곡률은 242라고 해도 돼. 자, 반올림 화면이. 이게 A. 자, 차근차근 해봅시다. 자, 두 번째 B 봅시다. B. 이제 inflection point. 자, 여기 아까 나왔네. 이거 조심해야 되는 거 뭐라 했어? 이 B 지점이 뭐라 했어? 지금 여기가 그 변곡점이래. 변곡점에 AN이 뭐가 나해? AN이 0이잖아. 그러면 A 뭐밖에 없어? 접선. 접선은 언제나 일정한 마이너스 2.41m per sec 제곱. 그래서 B점은 간단하죠? B점 뭐라고? A는 마이너스 2.41m per sec 제곱. 끝이죠? 쉬워요. 자, 끝났고, 그 다음에 C점 보자. C에서에도 가속도, 이거 봐. 여기서의 곡률 가르쳐줬네. 그럼 이때는 total A는 얼마인가? 햄이 아까 total A 구하는 건 피타고라스라 했지? 자, 피타고라스를 구하려면은 AN을 구해야 돼. AN. AN은 어떻게 돼? N은 로분의 V 제곱인데 여긴 C점을 넣어야 된다 했죠. C점에서의 속도 몇? 13.9네. 여기 반토막 나죠? 50km로 바뀌잖아. 이거. 그래서 13.9의 제곱, 그 다음에 이게 150이네. 152. 그럼 계산해 볼게요. 1.29가 나와. 1.29. 1.29 미터 per sec 제곱. 오케이? 그러면 여기 total은 여기 가속도는 안 바뀌잖아. 그냥 2.41의 제곱 더하기 1.29의 제곱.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됩니다. 해볼게요. 그럼 몇이 나오냐면 C점에서의 답은 이거 지울게요. 2.73이 나와. 미터 per sec 제곱. 이렇게 C점에서는 이걸 계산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간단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중요한 건 뭐라고? 법선일 때는, 접선일 때는, tangential일 때는 1차원 운동학으로 푼다. 기억해요. 그 다음에 그 circular도 있어. 원운동으로 어떻게 할 때 여기 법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곡률, 여기에 곡률을 이용해서 전체 가속도를 구한다. 오케이? 이것만 기억하면 끝입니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래서 변곡점에서는 0이라는 거, AN이. 자, 이것만 잘 기억하면 다 풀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방법으로, 한 가지 방법으로 다 풀 거예요. 그리고 시험에도 이런 게 많이 나올 거니까 햄 생각은 이 부분은 학생들이 지금 처음 배워서 좀 당황스러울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햄이 연습 문제, 어려운 문제 위주로 해가지고 많이 풀어줄게요. 자, 잠깐 수정하겠습니다. 햄이 답을 보니까 이게 곡률이 루트를 잘못 지었네요. 봐봐. 원래 아까 봐봐. A점에서의 3이었잖아. 이건 그대로 맞았거든요. 이거 3의 제곱, A점에서의 2.41은 똑같고 해서 AN을 구하면 3.2가 맞아요. 그러니까 AN은 3.2가 많은데 햄은 3.2를 썼는데 AN의 제곱이 3.2예요. 오케이? 근데 햄은 이걸 그대로 써버렸어요. 그래서 이거 수정 잠깐 합니다. 그래서 이걸로 해가지고 지금 햄이 이렇게 구했어. 27.8의 제곱 이렇게 구해버려가지고 이 곡률이 다르게 나왔습니다. 원래 이거는 루트를 씌워야 됩니다. 이렇게. 오케이? 그래야 제대로, 제곱이 3.2라서 그래. 이거 넘어가면은 이렇게 넘어가면 오케이? 그래서 이 부분이 실수해가지고 곡률이 다르게 나왔어요. 햄이 답지를 보고 하지 않고 나중에 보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햄도 실수할 수 있는 거죠. 루트 3.2 하면 이게 몇 나오냐면 1.779가 나와요. 1.79. 오케이? 그렇게 하면 정확하게 나오죠. 계산해 볼게요. 그럼 432가 나와요. 여기 430, 430, 1.5가 되는데 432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푸는 방법. 실수하지 않도록. 자, 햄도 실수하는 걸 딱 보여줘야 너네들이 이제 실수도 줄여야 돼요. 햄은 실수해서 수정하면 되지만 너네들은 학점을 얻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잘 체크해서 조심하세요. 알겠죠? 네, 열심히 공부해서 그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심한 문제 계속 풀어줄 테니까 그거 따라서 풀어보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